안녕하세요. BMW의 모든 것을 가장 정확하게 비머팀 강영곤입니다.
네, 이번 가격 옵션 파헤치기 시리즈에서는 BMW 삼 지티 차량 이천이십일 년형에 대해서 가격과 옵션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나에게 맞는 옵션은 어떤 것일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 같은 경우는 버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최신 정보가 반영이 되면 그 우측 상단에 써져 있는 것처럼 시월 십오일자 이후 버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구독을 해놓으신다면 큰 도움이 되시니까 해당 부분 참고해 보시고요. 이전 버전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이전 영상 참고해 보시면 가격의 변동이라든가 옵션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었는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지티 차량입니다. 삼 지티라고 하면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중간 형태입니다. 그란투리스모라고 하는 거는 장거리 여행용 차를 뜻한데요. 공간도 정말 충분하고 이 차를 가장 마음에 들어 하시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공간성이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자, 삼 지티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에 나오면서 이 뒤에 있는 것처럼 이 프리라고 하는 것들이 모델명에 달려서 나옵니다. 그래서 삼이공 디 지티 프리, 삼이공 디 지티에 사륜구동이 들어간 프리, 혹은 삼이공 디 지티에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프리, 그리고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는 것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삼 지티가 사실 옛날부터 계속 단종된다, 단종된다 얘기가 나오는데 과연 정말 이 차는 끈질기게 언제 단종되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드디어 십일월 이후에 단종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시월에 지금 BMW 코리아에서 발주해놓은 물량이 마지막이고요. 이후에는 들어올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지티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삼 지티의 프로모션이 사실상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런 혜택을 가져가시려는 분들은 사실상 이번이 마지막 기회고, 이번 시월달에 넘어가게 되면 이 차를 사고 싶어도 못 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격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삼 지티 기본형 같은 경우가 오천칠백십만 원, 사륜 넣었을 때 육천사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약 삼백만 원 정도 추가하면 사륜 구동 넣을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삼 지티 M팩으로 갔을 때는 육천십만 원, 그리고 사륜 넣었을 때는 육천삼백삼십입니다. 그래서 삼이공 디 지티 M팩과 일반형은 약 삼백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다는 점 감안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제원 한번 보겠습니다. 삼 지티는 다 디젤로만 나오고 있죠. 그래서 배기량은 이 점 영 엔진 미만의 그 배기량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 세금 많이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차 중량 같은 경우는 천칠백팔십 킬로그램대, 사륜구동이 적용되면 천팔백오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적용이 되고요. 전장이나 전폭, 전고와 같이 사이즈 부분들은 다 M팩이나 일반형이랑 똑같습니다.
자, 출력 같은 경우는 백구십 마력, 사천 알피엠일 때 이 최대 출력을 낸다는 뜻이고요. 이 최대 토크 부분은 초반에 출발하는 가속감, 힘을 얘기합니다. 사 점 팔 토크고, 사실 이 엔진이나 이런 스펙 자체는 오 시리즈에 들어가는 뭐 오이공디나 이런 것들이랑 공유했었기 때문에 이 차체에 어울릴 만한 이런 스펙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로백은 칠 점 칠 초로 동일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십이 점 팔이 나오지만 고속 기준으로는 십사 점 칠이 나옵니다. 사실 이 복합 연비 인증되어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짜게 나오는 스타일 경향들이 요즘 있어요. 사실 나라에서 인증을 해주는 부분은 분명하게 맞지만 실제 오너분들이 좀 고속도로에서 정속주행을 하신다면 요거보다 훨씬 많이 나오는 수치 분명하게 경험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트렁크 용량은 무려 시트를 접었을 때 천육백 리터까지 나옵니다. 자, 타이어 규격 한번 볼게요. 삼이공 디 기본형 같은 경우는 십칠 인치가 들어가고 엠팩 같은 경우는 십팔 인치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한번 살펴보시고 고려해 보실 만한 부분은 십칠 인치가 들어가냐 십팔 인치가 들어가냐 물론 중요하지만 타이어 위치 교환하는 입장에서 보시면 앞뒤 사이즈 얘는 교환이 되지만 얘는 앞뒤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위치 교환이 안 돼요. 그래서 사실 유지비 입장에서는 삼이공 디 기본형으로 가는 게 훨씬 이득이다라는 부분 분명하게 있으니까 같이 한번 고려해 보시고요. 자, 여기 일 번하고 이 번을 붙여놨습니다. 이 시리즈물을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일 번 같은 경우는 공통 옵션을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이공 디 기본이나 이 엠팩이 들어간 거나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다 적용되는 옵션들이고요. 이 번 같은 경우는 옵션의 차이를 간략하게 설명해 놓은 번호입니다. 자, 그럼 일 번부터 한번 상세하게 들여다볼게요. 우선 라이트는 엘이디 헤드라이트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턴트라고 해서 자동 주차 기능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평행 주차 같은 것들을 자동으로 해줄 수 있는 역할들을 수행하고요. Auto Start and Stop 이 버튼은 정차했을 때 시동이 꺼지는 기능이 있죠. 그걸 할 건지 안 할 건지 결정할 수 있는 버튼을 놔뒀다라는 거고요. 이 Side Impact Protection은 옆구리에 충격을 받았을 때 이 프레임의 충격 분산을 통해서 운전자를 끝까지 지켜줄 수 있는 기능들입니다. 안전 옵션이고요. Active Protection은 위급 상황 시에 차가 사고에 임박할 것 같은 상황이 도래했을 때 썬루프가 열려 있다면 닫아주고요. 창문 닫아주고 이 벨트를 한번 쓱 당겨줍니다. 그래서 운전자를 마찬가지로 지켜줄 수 있는 안전 옵션이고요. 사실 삼 지티를 보시는 분들은 패밀리카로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소픽스라고 하는 간단하게 뒷자리 좌우에 유아용 카시트를 끼울 수 있게끔 지원하냐 안 하냐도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뒷자리에 적용이 된다는 부분들. 썬루프는 일반형으로 조그만 게 아니라 좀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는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사실 썬루프를 열게 되면 진짜 끝없이 열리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 하나는 좋다라는 부분 분명하게 있고요.
이 Comfort Access 기능은 주머니에서 키를 꺼내지 않아도 이 손잡이에 손을 얹어 놓으면 차가 개폐가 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전동식 트렁크도 해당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발동작으로 가볍게 공차듯이 차주시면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자, Active rear spoiler, 이 지티만의 특징이죠. 삼 지티는 시속 백십 킬로미터가 되면 뒤에 윙이 올라가고요. 그래서 고속주행 안정성을 좋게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저속주행할 때 칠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다시 내려감으로써 능동적으로 왔다 갔다 하게 만들 수도 있고 수동으로 간지 형태로 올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 이 독특한 기능이 있다는 점 참고해 보시고요. 타이어는 네 짝 다 런플랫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펑크가 나도 이 원형을 유지해 놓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아침에 출근하려는데 타이어 공기압이 떴다? 아무 문제 없이 갈 수 있어요. 다만 백 킬로미터 속도로 백 킬로미터까지만 권장 사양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렇게 해서 사실 업무를 보게 되고 업무 후에, 퇴근 후에 내 차를 보험 수리해도 충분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세이브 된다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좋은 것 같아요. 자, 엘이디 안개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 스피커는 하이파이 스피커입니다. 오 시리즈급에 들어가는 거랑 동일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에 앞유리 쪽에 반투명식으로 속도가 뜹니다. 그래서 사실상 계기판을 안 보고서도 편하게 운전이 가능하시죠. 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기능은 충돌 경고나 차선 이탈 경고 기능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차를 직접적으로 세워주진 않아요. 다만 앞에 차간 거리가 가까워지면 앞에 차가 있습니다 라고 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경고를 내주고요. 이 제동 압력을 미리 높여놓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브레이크를 밟으면 확 세워줄 수 있게끔 지원을 하고, 차선 이탈 경고 기능이 있으면 이 차선을 나도 모르게 넘어갔다 핸들을 떨어줍니다. 물론 이런 기능 다 좋지만 요즘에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이런 기능이 없으면 보험 할인을 못 받아요. 근데 이 부분이 있으면 보험 할인적인 혜택도 있다라는 거 추가적으로 한번 보시면 좋, 좋겠고요. 자, 앞좌석은 전동식 시트가 들어가 있고 이 허리 부분을 조작할 수 있는 요추 지지대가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전동 트렁크 들어갔고요. 열선 시트가 앞에만 있습니다. 뒤에는 없습니다. 이 부분 한번 참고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십 대 이십 대 사십의 비율로 뒷좌석을 접을 수 있어요. 접게 되면 아까와 같이 천육백 리터라는 이 광활한 트렁크 사이즈가 나온다라는 거 보시면 좋겠고요. Two zone air conditioning 이 부분은 뒷좌석에도 송풍구가 있다라는 겁니다. 뒷자리에 비록 열선은 없으나 히터는 뒤, 뒤쪽에서도 이제 지나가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보다 안락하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팔 점 팔 인치로 이루어지는 디스플레이, iDrive controller, 이건 뭐냐면요.
삼 지티 차량도 터치가 돼요. 디스플레이 자체 터치를 할 수 있으나 움직이는 차에서는 iDrive 컨트롤러라고 해서 기어 노브 옆에 별도의 동그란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돌리시는 게 훨씬 편해요. BMW 운전해 보신 분들이라면 다 공감하실 만한 부분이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사텍 가죽이라고 하는 부분은 인조 가죽이에요. 다만 인조 가죽 중에서 최상급 가죽을 센사텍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형부터 프리미엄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들어간다라더라 하는 부분이 있는데 프리미엄 패키지가 뭔지 한번 볼게요. 이 옆에 기재해 놨습니다. 자, 첫 번째 surround view. 와, 이거 진짜 엄청 크죠? 주변의 상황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은 사용 빈도 측면에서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 굉장히 좋은 옵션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Connected Drive Service, 이거는 다양한 것들을 얘기하는데 대표적인 거는 어플이 있어요. 마이 BMW 앱을 설치하시면 내 차량의 위치나 내 차량의 도어 개폐를 핸드폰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가 들어갔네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이라면 별도의 이런 어플을 연동해서 화면에 띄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하겠죠. 이 부분들이 칠십만 원 상당의 옵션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다 적용을 해놨습니다. 자, 옵션 차이 한번 디테일하게 볼게요. M 패키지 같은 경우는 스포츠 시트를 씁니다. 그래서 옆구리 부분이 조금 더 강조가 되어 있고요. M 패키지 전용 요소라고 하는 부분들은 일반 라인업보다 이 범퍼의 모양이 삼 분할되어 있고 에어 인테이크 부분이 강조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차가 젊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요소들, 군데군데 요소들도 블랙 처리가 되어 있고 kidney grille의 요 콧구멍 속살도 블랙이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약간의 디테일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보다 내 차가 젊은 스타일을 원한다 하면 M팩이 맞고요. 가성비 있게 그냥 가기를 원한다 하면 기본형이 맞습니다. 자, M 스포츠 leather steering 이 부분은 핸들이 보다 두툼하거든요. 그래서 그립감이 보다 좋다라고 평가하는데 이 그립감도 그렇지만 요게 장단점이 있어요. 실제적으로 내가 나한테 맞는 스티어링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는 실차로 한번 접해보시는 걸 더 추천드리고요. 자, 기본형 같은 경우는 블랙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인테리어 트림이고요. 그리고 삼 지티 M 패키지는 알루미늄 hexagon이라고 하는 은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알루미늄입니다. 이런 인테리어 트림의 차이가 있고, 그리고 천장 부분이 M팩이 들어가면 검정이고 위에 그 기본형 같은 경우는 베이지색이에요. 보다 화사한 느낌의 인테리어를 원한다 그러시면 기본형이 나으실 것 같고, 그리고 운전에 뭔가 집중할 수 있게끔 이런 분위기를 원하신다, M 패키지가 맞습니다. 자, 휠의 디자인 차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블랙 휠이라고 적어놨어요. 근데 블랙 휠이 들어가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아요. 그래서 십팔 인치로, 십팔 인치 휠이기 때문에 인치 하나 up되면서 블랙 휠이 들어가면 이 감성 마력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내 차가 더 스포티해 보이고 더 잘 달릴 것 같은 느낌을 확실하게 줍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블랙 휠이 다소 어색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디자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고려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외관 컬러는 총 네 가지가 들어옵니다. 블랙, 화이트 아무래도 인기가 제일 많을 거고요. 이 아스트리 블루라고 하는 컬러 굉장히 이쁩니다. 이 부분 BMW 로고랑 색상도 어울리기 때문에 한번 참고하시고요. 관리하기 용이한 컬러를 원하신다. 미네랄 그레이가 압도적입니다. 시트 컬러는 한 종류만 들어와요. 블랙 시트만 선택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서 지금까지 공통 옵션이랑 이 옵션 디테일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십일월 이후에는 차가 아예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열차를 타기 원하시는 분들, 이번 달에 사실 마지막이기 때문에 혹시 이 차량에 대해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비머팀의 댓글에, 고정 댓글에 관련된 견적을 낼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그 부분으로 한번 클릭해 보시면 별도의 상담원분들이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이 정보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다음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머팀이었습니다.